오늘 이화에서는 어떤 하루였지? 오늘 아침에 등교하는데 누가 말을 걸어서 돌아봤더니 가방에 달린 이화 키링이 떨어졌다며 어떤 벗이 주워주셨다. 너무 감사한 마음에 주머니 속에 있던 간식을 드렸다. 나름 무척이나 흐렸지만 그분의 따뜻한 마음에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 감사했다. 점심에는 친구들과 이씨씨 야외 계단에서 김밥과 컵라면을 같이 먹었다. 친구 김밥에만 햄이 빠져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그냥 햄이 짧은 것이었다. 특별한 것 없는 여느 점심때였지만 이렇게 예쁜 캠퍼스에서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행복하고 감사했다. 수업을 마치고는 동기들과 함께 스터디를 했다. 그런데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서 함께 스터디하는 같은 과 선배님에게 물어보니 너무 친절하게 알려주셨다. 덕분에 순식간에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다. 서로 도와가며 함께 성장하는 것 같아 감사했다. 시험 기간이 다가와서 스터디 후 중앙도서관에서 새벽까지 시험 공부를 하기로 했다. 다짐이 무색하게도 너무 피곤해 졸다가 그만 잠이 들고 말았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내 옆에 마음이 담긴 쪽지와 간식이 놓여 있었다. 동기 벗이 주고 간 응원 선물이었다. 덕분에 나는 힘을 얻어서 밤샘 공부를 잘 마무리할 수 있음에 감사했다. 오늘은 감사한 일이 정말 많이 일어난 하루였다. 이화와 함께하는 스무 살이 너무 감사하다. 이화라서 감사하다.